안녕하세요, 연희입니다. 오늘도 네팔 히말라야 산을 그린 산으로 시리즈입니다. 제가 이곳에 다녀온 지는 몇 년이나 지났는데요. 처음 그리기 시작한 건 작년 가을부터 이 산 시리즈를 그렸어요. 이곳은 저한테 굉장히 특별한 장소여서 그림으로 늘 그리고 싶었는데 이 풍경들을 제가 잘 표현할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서 계속 미루다가 몇 달 전부터 용기를 내서 그리기 시작했어요. 제가 이곳에 도착했을 때는 네팔의 대지진이 일어난 그 시기였어요. 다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때 카트만두나 네팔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진으로 목숨을 잃었었죠. 그 시기 때 저는 이 해발 3500m의 마낭이라는 동네에 있었고, 이곳에 있으면서 삶과 죽음의 경계를 경험한 그런 시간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매일 여진에 시달렸고 또 처음으로 죽음이 굉장히 가까이 있다고 느꼈던 시간들이었어요. 그래서 오히려 그런 이유 때문에 저의 감각들은 더 깨어 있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. 이런 이유가 아니더라도 마낭은 제가 가본 곳 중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기억되기 때문에 저에게는 정말 특별한 장소여서 그리는 것이 즐겁고 재미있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도 두 장의 그림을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